박경호목사의 환상과 계시 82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. 제게 오랫동안 체기를 주어 자주 체하게 하고 위에 고통을 준 존재가 실상 제 안에 귀신이란 사실이 제게 증명되었고, 이제 다른 두 마리의 귀신이 아직 내 안에 남아있는 것을 제가 다시 꿈을 통해 알고서는 두 번째 축사 및 회개의 기도가 시작되었습니다. 첫 번째 축사 및 회개와 동일한 방식이었는데 제 오른쪽 엄지손가락을 복부의 한 지점에 갖다 대면 통증이 제 손가락으로 전달되는 특정 지점으로 손이 자동으로 이동하게 됩니다. 이렇게 엄지손가락을 배에 얹고 방언 및 회개로 매일 1시간 이상 기도하는 것입니다. 제 꿈에서는 첫 번째 귀신의 방과 다른 두 번째 귀신의 방이 보여졌고 첫 번째 귀신과 비슷한 모습인데 머리카락이 길고 얼굴을 보여지지 않았지만 섬뜩하다고 느껴지는 한 여자가 자기 방에 살고 있었으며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축사회개 기도가 진행되면서 검게 칠해진 검정 페인트가 원뿔유리 꼭대기에서부터 벗겨지는 것입니다. 첫 번째 귀신이 4년 만에 제게서 추방되었는데 두 번째 귀신은 3년 반 만에 제게서 추방되었는데 추방되기 전날 동일한 증상이 제게 나타났습니다. 오열을 동반하는 강한 절규의 회개와 통곡이 제 마음에서 올라오며 제 손가락에서 불같은 뜨거움이 제 복부로 들어가는 느낌이 30분에서 1시간 지속되다가 갑자기 하늘의 평강과 기쁨과 감사와 찬송이 제 안에서 마구마구 솟구치는 경험입니다. 그리고 동일하게 그날 꿈을 꾸었을 때 첫 번째와 동일하게 귀신 곧 여자가 제 안의 집에서 사라져 투명유리 원뿔의 빈 방만 보여지는 것입니다. 중요한 것은 두 마리의 귀신이 제게서 추방된 이후 저를 오랫동안 괴롭힌 급체, 위체, 장체, 소화불량 등 각종 소화기 질병들이 거의 떠나가게 되었기에 항상 체할까봐 어릴 때부터 거의 평생을 밥을 마음대로 먹지 못하는 고통에서 해방된 것입니다. 7년 반 만에 제 안에 있는 두 마리의 귀신을 쫓아내고 다시 세 번째 귀신을 쫓아내기 위해 첫 번째 및 두 번째와 동일한 방식으로 기도한 지 약 22년의 세월이 지났지만 세 번째 귀신은 내게서 나가지 않고 있습니다. 제게서 추방되지 않는 마지막 귀신으로 몹시 고통스러워할 때 하나님께 이렇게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제게 있는 마지막 귀신은 추방될 수 없는 것입니까? 그리고 그날 또 다른 꿈을 꾸게 됩니다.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결된 사람들이 보여졌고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내부의 귀신의 숫자를 제게 계시해 주셨는데 가장 성결된 사람의 경우가 두 마리의 귀신을 소유하였으며 두세 마리를 소유한 사람들 대부분이 성결된 사람이라고 사람들에게 불려진다는 계시를 받게 되는데 그날 받은 가장 중요한 계시는 구원을 받았다 해도 세 마리 이상 귀신이 있는 사람들은 영생에 들어가지 못한다 였습니다. 여기서 귀신 한 마리는 실제 한 마리가 아니고 영적인 힘을 발휘하는 마귀의 영역의 단위라는 것이 제게 계시되었습니다. 고린도후서 12장 7절에서 9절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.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시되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. 사탄의 사자, 저는 이것을 귀신이라고 이해합니다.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사도 바울 안에 있는 귀신을 바울이 보고 세 번 추방을 간구합니다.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. 귀신이 우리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영적인 육적인 약함을 주지만 이 귀신과 싸우면서 사는 삶을 통하여 오히려 영적으로 강해진다는 것입니다. 할렐루야. 2024년 8월 7일 오후 9시 박경호 목사가 하나님의 집에서